두 사건 A, B에 대하여 P A bar B가 2분의 1, P B bar A가 3분의 1. 그럴 때 P A 교 B의 최대값을 P분의 Q라고 할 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거 조건부 확률이고요. 여기 P B분의 P A 교 B 이렇게 됩니다. 자, 이 값이 2분의 1이니까요. 이렇게 대각선 곱해보면은 PB가 2배의 PA 교 B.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죠. PA분의 PA교 B. 자, 이 값이 3분의 1. 그럼 대각선 곱하면은 PA가 3배의 PA교 B. 이렇게 됩니다. 자, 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볼게요. 자, 확률을 좀 나타내 보면은 A, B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자, 이 곱사건에 해당하는 교집합에 해당하는 확률. 자, 이 값을 제가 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X라고 하면은 지금 PB가 2배의 X죠. 이 PB. 이만큼이 2x입니다. 2x. 여기가 X니까 나머지 부분은 X가 되고요. PA가 3배의 PA교 B. 자, 이건 3배의 X, 그러니까 3x가 돼야 되는데 여기 X니까 나머지는 2x가 됩니다. 자, 이때 자, 이거의 최대값이니까 x가 가장 크면은 얼마가 되느냐 겁니다. 확률은 특징이 확률의 합은요, 최대가 1까지 될 수 있어요. 확률의 합은 1인데 자, 이 x가 크면 클수록 이 바깥쪽 부분은 작아지면 됩니다. 그러니까 바깥쪽 부분이 이제 0이 될 때, 그러니까 즉 이 합사건의 확률이 1이 되는 경우가 x가 가장 커서 이것들 다 더한 거 더하면은 4x가 되겠죠. 이 값이 1 되는 x가 최대값이 됩니다. 4로 나누면 4분의 1, 최대값 4분의 1이고요. 분자분모 더하면 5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